내 차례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I 뭐 저렇게 뭐시기 이렇게 저렇게 뭐시기 뭐시기 나와있어요. 자, 보통 저런 건 내가 말씀드렸죠. 똑같다. 알겠지? 4개씩 더하면 똑같을 것이다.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4개씩 하면 똑같다는 얘기인데 한번 확인해보죠. 내가 각자 숫자가 붙었지만 스타일이 다르다. 뭐가 다르다? 스타일. 일단 i 스타일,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1 스타일 맞죠? 플러스로 바뀌는 상황. 오케이, 뭐 플러스가 되겠네. 맞지? 무조건. 자, 얘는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오케이, 마이너스 3i 스타일 됐습니까? 얘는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라는 스타일. 그럼 어떤 스타일? I 스타일. 얘는 그냥 편하게 1 스타일, 마이너스 i 스타일, 마이너스 1 스타일. 알겠어요? 숫자만 바꿔요. 5i 스타일 플러스 그대로 6 스타일, 마이너스 7i 스타일, 그 다음 마이너스 8 스타일. 한번 확인해볼까? 실수끼리 허수끼리, 그 다음에 실수끼리 허수끼리. 와우, 맞네요. 4개씩 똑같네요. 그러면 몇 개야? i부터 30i 30제곱까지니까 30개입니다. 30개. 그럼 4개씩 끊어주면은 4의 배수로서 28밖에 못 들어가죠. 맞죠? 몇 개 남아요? 2개 남아요. 그 남는 건 뒤에서부터 남는 거라. 30짜리, 29짜리. 두 개는 4개씩 맞췄으니까 요 스타일과 요 스타일이 29와 30 스타일이었다. 그래서 29i와 30이란 놈이 남았다. 됐습니까?
마이너스 30.
어머! 아니지, 아니지. 두 개 남았잖아. 마이너스 30이 아니지. 요거 스타일 맞춰야지. 두 개 남았으니까.
그런가? 아, 그랬네.
맞잖아. 깜짝 놀라. 됐어요?
네.
됐죠?
아, 이거 따라가는구나.
됐죠?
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얘가 몇 세트 나오냐 이런 건데 4로 나눴잖아. 30 나누기 4, 7에 28이니까 7개씩 돌아가겠네요. 됐어요?
네.
그 다음 29i에 플러스 30이었다. 알겠어요? 자, 전개합시다. 자, 마이너스 14에다가 마이너스 14i에다가 29i에다가 플러스 30이니까 두 개 더하면 16에다가 플러스 15i가 되겠다. 이게 각자 PQ가 되겠네요. 자, P에서 Z 빼면 정답은 n이 짝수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 다 필요 없어. 일단 앞에 있는 숫자부터 안쪽으로 좀 제곱으로 드러낼게. 그래야 좀 편하니까. 제곱을 넣게 되면 이거 제곱을 한다는 얘기인 건데, 그 2분의 하시고 이거 유명하잖아. 2i인 거 아시죠?
네.
그럼 얘 i예요.
네.
얘 마이너스 i죠?
네.
제곱하면. 그래서 i에 2를 뺐으니까 2n 제곱이죠. 괜찮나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i에 2를 두 개 다 동시에 주는 거죠? 2n 플러스 1이 되겠다.
음.
됐어요?
네.
자, 그럼 뭘 할 수 있느냐면, 지금 보면은 얘 플러스 1 같은 경우 있잖아요. 얘는 그냥 마이너스 i 한 번만 더 곱하는 걸로 생각하자는 얘기야, 내 말은. 됐어요?
네.
그럼 뭐가 보이냐면 또 제곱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보여요, 이렇게. 맞죠? 아까 플러스 1이 있을 때는 넣을 수가 없었어. 뒤에 뭐 홀수로 있으니까, 맞지? 짝수면 좋은데, 맞지? 안타깝게도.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1의 n제곱이 되는 거고, 맞죠?
네.
얘는 여기도 역시나 플러스로 바뀔 거니까 얘만 제곱한 마이너스 1의 n제곱이 역시나, 맞죠?
네.
여기 뒤에는 이거 어쩔 수 없이 곱할 수밖에 없고요. 되셨나요?
네.
근데 n이 뭐래요?
짝수.
그러면 이렇게 바꿔주면 얘는 짝수면 무조건 1이거든.
음.
됐죠?
네.
그럼 요거 1이에요. 얘도 1이에요. 근데 뒤쪽에 얘랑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i가 됐다. 이렇게 깔끔하게 1 마이너스 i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떤 애들은 이거를 막 뭐가 나올지 n에다가 뭐 2를 넣든지 막 할 거야. 근데 생각을 해봐. 되게 웃긴 게 뭔 줄 아냐? n에다가 2를 넣기만 하면 돼. 왜냐면 n이 짝수라고 나와 있잖아.
네.
저 말은 뭐냐면 야, 짝수 다 넣어도 같은 값 나와 이 뜻이야.
음.
그러니까 하나만 넣어도 괜찮다는 얘기인 거지. 만약에 2 넣는데 다르고 4 넣는데 다르면 답이 다를 텐데. 맞지?
네.
저렇게 나와있고 뭔가 뉘앙스가 재 정리해야 될 것 같죠? 딱 봐도? 정리하세요. 정리하면은 우리가 빠르게 하는 거 알려드렸죠? 분모 결과부터 적을게요. 어차피 합차할 거고요. i가 섞여있는, 즉 i가 섞여있는 상태에서 켤레복소수 곱하는 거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얘는 제곱 더하기 제곱인 거 아마 알 거고. 그 다음에 1-i를 얘랑 똑같이 곱할 거라서 이거 제곱이라서 우리가 외웠던 거. 그치? 이게 우리가 외우니까 편한 거라고 이게. 그러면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i라는 게 해결이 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제곱을 하자고. 알겠지? 그러면 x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맞지? 근데 뭔가 느낌이 얘도 반복되는 것 같아.
하면 x가 마이너스 i라고 되어 있고 제곱했더니 얘가 되고 x를 세제곱을 하게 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i를 곱하다 보니 i가 되고 그 다음에 4제곱을 하게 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된다. 아, 뭔가 이게 반복될 것 같아. 그럼 4개씩 또 하면 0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 중요한 거 내가 그거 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항이 정확히 몇 개인지가 중요하다. 절대로 2000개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앞에 1도 포함해서 내가 말할 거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 2000개예요 이렇게 할 거면 여기서부터 세던지 나중에 1을 더하던지, 알겠지? 근데 어차피 이왕이면 여기까지 하면 2001개가 짱이지. 2001개에서 4로 나누면 몇입니까? 나머지가 1. 그럼 1이지 뭐.
오.
맞잖아요. 얼마나 깔끔하니. 이 깔끔함에 우리가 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가 있다는 얘기는 i가 각자 나온다는 얘기인데 그 나온 i는 똑같으니까 사라지게 될 거니까 편안하게 해도 된다. 알겠어요? 그래서 뭐 편안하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맞죠? 그래서 얘는 맞다 이렇게 하는 거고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9시구나.
편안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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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까?
네.
얘도 뭐 특별한 그런 게 없잖아, 맞지?
네.
특별한 게 없으니까 편안하게 해도 상관없다. 근데 얘는 편안하게 하긴 했거든? 이 새끼 봐라, 마이너스가 없네. 땡! 됐어요? 됐습니까?
네.
얘도 편안하게 했어요. 맞죠? 오, 괜찮아요. 이? 왜 없지? 약간 이런 느낌. 됐나요?
네.
자, 다음 201번 보겠습니다. 자, 요 녀석은 5가 됩니다. 맞죠? 무조건 양수로 나와요. 음수 나오지 않아요. 알겠죠? 자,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요. 맞죠? 그 다음에 곱해주시면 돼요. 얘가 9, 28이니까 108 정도 되겠다. 맞지? 그럼 나오는 거 되게 많는데 3도 나오고 2도 나와요. 그리고 3하고 나오고 2가 나왔으니까 6루트 하시고, 맞죠? 3 정도가 남겠다, 여기 때문에. 맞죠? 근데 밖에 마이너스가 있어 없어? 있어서 그것까지 우리가 고려하자고. 됐어요? 됐어요. 그 얘는 편안하게 하긴 합니다. 마이너스 9i가 마이너스 9가 되는데, 자, 뭐 3 나올 거고, 맞지? 나올 거고 i가 붙어요, 무조건. 맞죠? 얘는 편안하게 가. 얘도. <clears throat> 얘는 25 정도 되나, 맞지? 그래서 5가 되겠네. 얘는 조심해야겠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맞죠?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36, 4분 36이니까 마이너스 9. 그러니까 3i가 되겠다. 맞지? 근데 여기까지 고려해야겠죠? 그래서 플러스 i가 되겠다. 이렇게 하시고 끝났네요. 다 더할게요. 아, 쉽지 않네요, 이거. 쟤 때문에. 그래서 너가 저한테 웃었구나.
10 플러스 6루트 3 하고 6i가 되겠다. 알겠죠? A네요. 위에네. 아, 다행히 위다 그나마. 맞지? 위인 게 얼마나 다행이야. 됐어요? 약분하게 되면은 3, 5 플러스 3루트 3이 최종 정답이 되겠다. 이해하십니까?
예.
네, 202번. 얘 내가 유명하다고 했죠? 이게 세상에 제일 유명해. 너무 famous 해가지고 할 말이 없어요. 이거 모르면 이거 간척이에요, 간척. 어머, 마이너스가 왜 붙었을까요? 둘 다 음수니까 그렇겠죠. 됐어요?
네.
이런 느낌으로. 아이고, 왜 마이너스가 붙었을까요? 아래쪽에는 음수인데 위에가 양수라는 거죠. 됐어요? 끝났는데? ABC에 대한 부호 끝났습니다. 가시죠. 양순지 음순지, 양순지 음순지, 양순지 음순지, 양순지 음순지. 자, 음수와 음수를 더하니까 음수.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뒤에 부호가 바뀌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얘 음수잖아. 얘 양수잖아. 음수들은 마이너스를 달고 쓰고 플러스는 그대로 쓴다. 마이너스 a 플러스 a 마이너스 b 그대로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달고 나왔는데 중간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냥 플러스로 땡겨버리고 그대로 쓴다. 와, 우 끝났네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2c도 정리정돈 깔끔하다. 알겠어요? 자, 스텝 3, 2 가겠습니다. 자, 임의의 자연수 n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아하니까 오케이, 자연수면 무엇이든 넣어도 상관이 없구나. 이랬을 때 요거 대입하고 요거 대입하자, 뭐 이런 얘기죠. 얘 너무 쉬웠는데요. 이거 뭐 하자는 거죠? 자, 그러면 i7제곱만 하면 되는데, 어이구, 그러면은 i 세제곱이잖아, 맞지? 왜냐하면 7 나누기 4 하면 3이잖아, 나머지가. 그럼 i 세제곱이야.
음.
더한 거 아니잖아, 이거는. 맞지? 저 특정하게 그놈이다 라고 하는 거니까 돌아갈 거야. 계속 빙글빙글빙글 돌아가. 일곱 번째라는 얘기는 네 번째까지 1인 거니까, 맞죠? 다시 돌아가니까 세 번째 i3랑 똑같은 거죠. 괜찮아요? 그러면 i3가 무엇일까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어머, 이거 마이너스 i 아닌가요? 그렇다면 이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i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i라고 할 거야. 이게 F7이라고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정리 아직 안 할 겁니다. 왜? 얘도 뭐랑 비슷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자. 알겠습니까? 자, I 77은요. 77 나누기 4. 아, 이런 상상이 안 되네요. 4 1은 4, 4, 9, 36. 맞지?
네.
나머지 몇입니까?
1.
1. 그러면 i다. i다. 오! 뭔가 비슷하다니까. i라고요. 알겠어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2 빼기 i분의 i구나. 두 개 넣으란 얘기죠. 자, 그러면 뭐 하면 됩니까? 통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딱 켤레 보이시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면 5가 되겠고, 자, 얘 이렇게 곱하고 얘 이렇게 곱해서 들어갈 건데 쌤이 하는 스타일 뭐였어요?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이렇게 하게 되면 실수는 얘랑 얘랑 곱한 거라 플러스 i 제곱 마이너스 1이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실수 부분은 i 제곱 마이너스 1이다. 오케이, 마이너스 2였다. 됐죠? 그 다음에 허수 부분 마이너스 2 됐죠? 플러스 2 됐죠? 안녕! 이렇게 하시고 끝났다. 정답은 마이너스 5분의 2가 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4개씩 끊으면은 0이다. 알겠지? 그러면 얘는 한 개수가 100, 한 개가 아니라 102개입니다. 자, 102개 나누기 4개씩 반복해서 0일 거니까 나머지 몇인지 한번 생각해보면 2가 남아요. 맞죠?
네.
2가 남는다는 얘기는 니네가 여기서부터 셌기 때문에 이 두 마리가 남는다는 얘기로 판단하시면 된다고요. 그러면 Z는요, 1 빼기 i분의 1 플러스 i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너네가 또 여기서 뭘 하냐면 이거 지금 켤레로 바꾸거든? 하지마! 그냥 제곱하세요. 이거 전체를 제곱해도 괜찮잖아. Z제곱이 필요한 거니까. 됐어요? 물론 Z도 필요할 수 있을 거니까 일단 한번 해보자고. 자, Z를 제곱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녀석들이 나오죠. 마이너스 2i분의 플러스 2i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다라는 게 일단 나오게 될 겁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다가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얘 z제곱 곱하기 z 아닌가요? 맞습니까? 이 새끼 마이너스 z예요. 사라진다는 사실을 아셔야죠.
오, 씨.
<laughs> 마술사 같네 거의. 정답은 5번이에요.
오.
알겠지?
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론 이거를 바꿔서 해도 괜찮아요. 근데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제곱을 하는 게 좀 익숙해서 쌤은 제곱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럼 z 빼면은 제곱 빼면은 얘랑 비슷한 거 나와서 계산할 수 있다는 점이야. 만약에 하다가 플러스 z가 돼버리면 어쩔 수 없이 2z이기 때문에 z를 뭐 정리하셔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왕이면 한번 해보자 라는 거죠. 알겠어요?
네.
맞았어요?
네.
네, 좋습니다. 205번 하겠습니다.
자, 사실상 이것도 비슷한 얘기 아니냐? Z를 제곱하면 간단해요. 제 두 마리가 맞지? 이런 것도 접근할 수 있는 거다. 알겠죠? 자, 어쨌든 간에 ZN이 양의 정수가 되게 한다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맞죠? 자, 일단은 Z, 뭐, 그래요. Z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 밑에다가 i 곱하고 위에 i 곱하면은 밑에는 정수일지 모르지만 위에는 i가 남잖아요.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z를 제곱을 하는 수밖에 없네요. 자, 아래쪽에 마이너스 1이고요. 맞죠? 위에는 2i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얘는 마이너스 2i구나. 역시나 정수는 아니죠. 여기다가 이제 뭘 한 번 더 곱해요? Z를 한 번만 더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렇게 곱한다는 얘기야. 위우어. 됐습니까? i가 약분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2가 분배하겠죠? 됐나요? 자, 이번엔 조금 편할 겁니다. 왜요? 4제곱은요. 아, 이 새끼 제곱하면 되지. 근데 얘 제곱하면은 양의 정수가 아니에요. 마이너스 4거든요. 됐습니까?
네.
오케이. 여기다가 Z5제곱을 해보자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곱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맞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곱해볼까? 이렇게 곱해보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 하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고, 맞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4i가 되는 거야. 이거 내 생각인데, 이거 내 생각이야. 아, 뭔가 요요요요요요요 비슷한 느낌이 제곱 더하기 제곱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해하나요?
오.
그거 찾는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봐도. 맞지? 6제곱이죠?
네.
6제곱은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 제곱한 거죠, 맞죠? 이해했습니까? 오케이. 아, 제곱을 할까? 이거 두 개 곱하는 게 낫겠다. 맞지? 됐어요? 아유, 아직도 안 돼요. 이게 앞에 나왔으니까 얘네 가지고 사용하는 게 편해요. 이제 Z7제곱 갈 거야. 자, 7제곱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할까? 이해갔어요?
네.
그러면은 8이 되겠고 플러스 8i가 되겠다. 어우, 뭐 되게 비슷하게 많이 나오죠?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8제곱이죠?
네.
8제곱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하는 게 나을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맞지?
4의 제곱 Z 4의 제곱 Z 4제곱 Z 4의 제곱도 네.
나왔다. 어? 이렇게 두 개 할게요.
네.
두 개 하게 되면 마이너스 16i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나오죠. 그래서 찾았네요. 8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적어주시고. 됐죠? 둘 다 음수라는 상황이에요. 됐죠?
네.
자, Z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Z를 제곱했는데 마이너스 16이 나왔다는 얘기가 이거 엄청난 형태거든요. 이거 Z가 총 세 가지 형태가 있어. Z가 어떤 형태가 있냐면 A만 있던지 허수만 있던지 두 가지가 동시에 있던지 할 건데 이걸 제곱한다고 해서 제가 나올 수는 없고 얘도 안 돼요. 유일하게 얘밖에 없어. 그러면 이건 Z를 시사하는 바야. Z가 누가 봐도 4i였다라는 사실, 혹은 마이너스도 가능하고, 맞지? 그러니까 풀마가 다 가능한 상황이야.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걸 통해서 Z가 정확히 4인지 마이너스 4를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순허수라는 건 확정됐잖아. 얘가 뭐였다? 순허수였다. 자, 우리가 이걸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실수가 뭐다?
0.
0이다. 이걸 이용하라고, 알겠지? 가보자고. 실수가 0인 거. 자, 실수가 0이다를 이용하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8이 0이다가 될 거라고. 그러면 6, 3, 18이고 이렇게 될 거니까 우리가 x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6 아니면 두 번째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거야. 됐습니까?
마이너스 3?
아, 3이구나. 미쳤나봐. 됐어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이렇게 되면 실수가 0일 거고, 그러면은 허수 부분 있잖아요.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y 플러스 1인데 얘가 풀마 뭐가 돼야 돼요? 4가 돼야 돼요. 됐습니까?
네.
이해갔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이걸 통해서 만약에 플러스 4라고 가정을 한다면 y는 마이너스 3일 거고, 됐습니까? 또 마이너스 4라고 가정한다면 그러면 y 같은 경우에는 뭐가 돼야 됩니까? 5가 돼야겠다. 완전 x하고 y가 별도네요. 맞죠? 그러니까 짝짝꿍 지어도 뭐 상관이 없다라는 걸로 판단하면 될 것 같은데 0이 아닌 실수가 되어 있고 둘 다 음수네요. 맞죠? 그래서 이게 1 되겠고 요게 되겠고 끝났네요. 두 개 곱하면 정답은 18입니다. 라고 해줄 수가 있다는 거다. 됐습니까? 맞아요?
네.
잘했어요. 자, 실력업 이제 두 개인데요. 떨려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n 자체가 100 이하 자연수입니다. 맞죠? 계속 누누이 말하지만 이런 거 우리가 제곱하고 싶어야 돼요. 맞죠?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2i가 되고 그놈의 n제곱이 되겠다. 괜찮아요?
네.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다라는 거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왼쪽 자세히 보시면은요, 마이너스 2도 n제곱을 하시고 그 다음에 i도 n제곱을 할 거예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2n제곱 곱하기 i가 됐다는 얘기인데, 자, 우리가 n이 될 수 있는 후보가 어느 정도 보일 거예요. 요 놈은 요걸 만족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n은 짝수가 돼야 돼요. 됐습니까? 첫 번째 힌트, n은 뭐가 돼야 된다? 짝수가 돼야만 가능하죠. 플러스 2니까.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물론 무조건 또 그런 것도 아니겠다. 왜냐하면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요 놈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나오면 되는 거니까. 이해가요?
네.
그러면 n이 짝수라는 전제보다는 그냥 좀 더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지. 괜찮아요?
네.
네, 그러면은 생각해보자. 자, 그럼 조건을 좀 나눠볼까? n이 만약에 홀수다. 뭐라고?
N.
N이 만약에 홀수라는 전제를 만족한다면 얘가 마이너스가 나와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i가 돼야 돼요. 이해갔습니까? 자, i n제곱이 마이너스 n이 되는 케이스가 홀수 중에서 뭐 있을까라는 생각. 3이죠, 3. 맞습니까?
네.
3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때는 n이 뭐가 가능하냐? 3도 되고요. 이게 한 바퀴 도는 거니까 7도 되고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한 바퀴 도니까 뭐 11 되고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40 더하는 그런 느낌. 일단 요건 괜찮아. 자, 이번에 두 번째 조건은 뭐가요? n이 뭐인 경우? 짝수인 경우, 알겠죠? 그럼 얘는 편안하게 이거 될 거야. 그 얘는 100% i가 돼야 되는 거죠. I가 되려면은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n 자체가? I n제곱이 i가 돼야 되는 상황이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이걸 뭐 i 붙여라 이렇게 된 건데. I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때는 n이 될 수 있는 거는 1 가능하고요. 됐어요? 그 다음에 4를 더하니까 5도 가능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4 더했으니까 9도 가능하고 이런 것들 가능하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네.
근데 얘하고 얘하고 겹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요거 개수하고 요거 개수 구한 다음에 같이 합세해 주시면 정답이에요. 알겠어요?
네.
그러면 요거 개수를 어떻게 지정하는 게 좋을까가 이제 포인트가 되는데, 자, 이렇게 갑니다. 얘는 지금 3이죠?
네.
얘는요 이렇게 가세요. 3 플러스 4라고 할게요. 알겠죠?
N이 1이면은 마이너스.
아, 짝수지, 짝수지.
예.
아이, 미쳤나봐. 아이, 정말. 짝수지. 얘는 홀수가 괜찮고. 그러면 안 되네?
네.
여기 되는 거 없네, 맞지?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패스 하는 걸로. 얘밖에 안 되네, 맞지? 그러면 이거 개수 세려면은 3짜리지, 얘는?
네.
괜찮아요?
네.
이거 지금 3하고 7하고 11에 대한 식을 쓸 거야. 뭔가 개수를 셀 수 있게끔 편하게. 잠깐 할게. 4 빼기 1. 8 빼기 1. 8 빼기 1은 4 곱하기 2 빼기 1. 이런 숫자들이 중요할 거야.
나오죠?
네.
이런 것들 중에서 자, 어쨌든 저 숫자는 100 이하죠.
네.
그러면 4 곱하기 몇에서 1 빼는 것까지 가는 게 좀 깔끔할까? 그치, 25지, 그치? 그러면 99 딱 되니까 맞죠? 그러면 1부터 25, 25개야. 이해갔어요? 이렇게 하는 게 깔끔하다. 됐죠? 동시에 곱해져 있어서 두 개씩 곱해볼게요. 오케이? 일단 얘네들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내가 웬만하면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다 그러면 i를 빼라 그랬죠? 확인해볼게요. 대충 0 정도 넣어볼게요. 오케이? 0 넣게 되면 양수죠?
네.
음수죠?
네.
양수죠?
네.
음수죠?
네.
괜찮아요? 그 얘 건들지 말고, 그 얘 건드려 안 건드려? 건드리고, 얘도 건드려 안 건드려? 건드리자고.
네.
어떻게 건드릴 거냐면 i를 뽑을 거야. 뭐라고?
R을 뽑는다.
i를 뽑는다고. 자, 뽑을 때 마이너스를 곱해준 상태에서 i를 밖에 뽑는 거야. 알겠죠?
네.
얘 같은 경우도 자, 하게 되고 x 플러스 1 하시고 i를 뽑는 거야. 됐어요?
네.
자, 이해가 안 가요? 그럼 총 4개가 되는 거지? 싹 다 곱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곱할 거니까 웬만하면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얘랑 얘랑 한번 곱해볼게. 됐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 빼기 x고 1 플러스 x니까 1 빼기 x제곱이 되겠네. i 그대로 있고. 됐어요?
네.
평상시에 해도 되는 거니까 얘는 양수잖아 어차피. 이렇게 한번 곱해볼까요?
네.
1, 얘도 마찬가지네. 1 빼기 x제곱에 i 됐어요?
네.
그러면 이거 날려 안 날려? 똑같으니까 루트 날리고 그 다음에 i 제곱으로 인해서 마이너스가 붙어 안 붙어?
네.
붙겠고, 그럼 1 마이너스 1 플러스 x제곱이 정답이 되겠네요.